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우젠 서밋 월드 인터넷 컨퍼런스 연설에서 중국 시장에 대한 투자와 향후 개발 계획을 두 배로 늘릴 것이라고 회사의 중국 부사장이 직접 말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육십 년까지 중국이 탄소 중립을 달성하도록 돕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회사는 성장하는 전기자동차 사업을 계속 활용하고 중국과 전 세계에서 청정 에너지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할 것이며, 제조업체는 솔루션과 제품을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정점으로 이천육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한다는 중국의 목표에 기여하기를 희망한다고 차이나데일리가 보도했습니다. 외교 담당 부사장은 중국 전기 자동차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으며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들에게 점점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중국에서 전기 자동차의 판매가 계속해서 연료 동력 자동차의 판매를 능가하며 멈출 수 없는 추세가 되었다고 덧붙이며 충전 인프라 개선으로 전기차가 더욱더 대중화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기가 상하이는 제조업체의 주요 수출허브로 남아 회사가 빠르게 성장하는 글로벌 판매를 기반으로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올해 첫 십 개월 동안 공장의 총 수출량은 이십일만 구천사백이십칠 대에 도달했습니다. 테슬라는 상하이에 이미 연구개발센터를 두고 있는 중국의 전기자동차 개발에 대한 기여도를 높일 것이라고 말한 바가 있는데요. 부사장은 테슬라 차량 부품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제조가 되며 이는 중국의 제조산업 및 산업 체인을 활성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 시장과 소비자 수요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한 과학기술의 지원을 받아 컨설팅 및 구매 애프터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중국 리스크에 걱정을 하며 차이나 비중을 줄이기를 원하고 있지만 테슬라는 리스크보다 득이 더 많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도군티비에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중국에서 테슬라의 점유율이 줄면서 반대로 판매량은 늘어나는 현상이 보여질 겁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점유율이 준다고 회사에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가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수익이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가치는 더욱더 상승하게 됩니다. 관련해서 자세한 설명은 이전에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간단하게 말해 가치의 기준을 회사의 수익으로 기준을 잡아야 하고, 현재는 전기차가 빨리 점유율을 올려야 하는 초반 시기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위치에서는 현재 빠르게 전기차 점유율 상승이 회사에는 더 이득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된다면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편안한 주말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